레오 형은 오히려 약간 동안에 가까운 것 같아요. 피부도 되게 하얗고 나이에 비해 좀.
전 동안보다도 얼굴에 그 동안과 노안에 상관없이 그 찢어진 눈 때문에 되게 어릴 때 고등학교 다닐 때 중학교 다닐 때 되게 인상의 문제를 많이 받았어요.
네. 네. 네네. 맞아요. 그런 친구들 꼭 있죠.
네.
학교 다닐 때 보면은 이제 보통 선배들이 굉장히 안 입고 온 시선으로 부르시곤 하지 않았어요?
네. 네, 그래서 선배님들이랑도 그랬고 뭐 친구들이랑도 되게 많이 싸우기도 되게 많이 싸웠던 것 같아요.
왜 째려보냐, 화났냐, 그 불만 있냐고.
그런 것 때문에. 네. 나는 그냥 지나가는 건데. 네. 그래서 엄마가 얘기를 할 때 원래 사람 눈을 쳐다보라 그러잖아요.
네.
근데 저한테는 눈을 쳐다보지 말고 얘기하라고 진짜로 그러셨었어요.
아, 그럼 어디를 보세요?
아버지는 항상 이게 입 밑에 여기를 보라고 하셨고, 네, 왜냐면은 눈을 째려보면 넌 째려보는 것 같으니까 그러지 말라고.
턱. 아, 좀 눈이 내려가게.
네, 진짜로 그랬었어요.
네. 그 이마를 봤으면 큰일 났겠네요.
<laughs> 그랬죠. 죽는다.
<laughs>